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 3월 13일 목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후 3시입니다. 온도는 17도고 바람은 초속 한 3m 정도 불고 있습니다. 예, 날씨가 좀 더운 날씨인데 바람이 불어 가지고 괜찮습니다. 예, 오늘은 사벌 국면에 차요테 밭에 덩쿨을 제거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덩쿨을 제거하는 이유는 차요테를 이제 그 덩쿨을 제거하지 않고 작년에 차요테를 심어 보니까 줄기들이 이제 많이 남아 있는 부분들에서 이제 차요테가 열매가 달렸을 때 이상하게 이제 진액 같은 게 나와서 차요테에 묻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이 줄기가 이제 물을 비가 온다든가 이래 되면 거기에서 이제 진액이 흘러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차요테의 가육이 이제 도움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차요테 이제 세력이 좋다 보니까 이게 두께가 높은데 특히나 이렇게 많이 묻어 이제 겹쳐져 있는 부분에서는 차요테 수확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요테 덩쿨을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차요테 덩쿨을 제거하지 않으면은 이제 이 그늘을 이용해 가지고 여름철 고온기에 그늘을 만들어 주는 아주 좋은 점이 있죠. 좋은 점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차요테 수확기에 가가지고 이제 마저 덩쿨을 제거해 주면 좋은데 일손이 이제 딸려 가지고 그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원래는 여기에 이제 차요테를 심지 않고 열매마를 심을 생각입니다. 열매마 이제 위탁 판매할 수 있도록 뭐 주문이 들어와 가지고 생산을 하고 있는 거고요. 차요테 덩쿨을 제거했는 모습들입니다. 예. 차요테 덩쿨 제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제 줄기가 아직도 이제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잘 이렇게 달려옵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줄을 당기면 많이 달려가 이렇게 쭉쭉쭉쭉 달려오죠. 예. 그래서 덩쿨 제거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는데, 제가 한 600평 되는 밭을 한 지금 2시간 조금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거는 조금 반 이상은 했고 반 안 되게 남았습니다. 차요테는 세력이 대단히 강한 작물이죠. 예, 그래서 요거 이제 보시면 알지만, 요게 한 포기입니다. 한 포기. 우리 마당 텃밭에 심어 놓은 거나 한 포기를 심어 보니까 한 10평 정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관리만 잘 되면은 한 포기 갖고 10평도 가능한데, 예, 가장 좋은 거는 5, 6평에 한 포기를 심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조금 이렇게 좀 달게 심었죠. 4평 정도의 한 포기를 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이 숲이 많아져 버렸죠. 그래서 요건 또 골주가 좀 낮고 이래 가지고 수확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터널형 하우스, 한 8m 정도 되는 하우스를 설치하면은 제일 효과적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차요테 덩쿨을 제거하러 왔고요. 덩쿨을 제거하기 전하고 후는 이렇습니다. 제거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너무 디테일하게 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예. 그런데 저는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제거했는데 겹치지 않을 정도만 놔두면은 큰 문제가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네, 오늘 3월 13일 목요일 작업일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